제발. 내가 괴롭힘의 대상이 되고 싶지 않아. 누굴 괴롭히는 건 좋지만 <laughs> 괴롭힘 당하고 싶진 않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 안 돼! 안 돼! 진짜 그래. 아, 진짜 더러운 놈. 나쁜 놈 옷이도 없네.
와, A 개 많다.
와다교와.
와우! 클립다! <laughs> 사귀어주고서 고맙습니다.
커 이거 미쳤네.
가자! 핫! 핫! 핫!
그 일본도 그거 믿지 마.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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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laughs>
잡아서 심지어.
돌격!
겐지 비엔나.
용이 내가 된다! 아, 살려주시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영혼의 휴식 시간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꿀잼!
이주, 이주, 이주님, 이주님! 이주님 도와주세요. 이주님 도와주세요. 이주님 도와주세요. 아, 이주님, 안 돼, 이주야! 이주야! 안 돼! 아, 벌써. 일팔일 내가 쟤는 이긴다. 내가 쟤는 이긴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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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쿵쿵쿵쿵 깡깡 쿵쿵쿵 깡깡 쿵쿵 깡깡 제발요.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씨, 짜증나. 나 안 할래, 야수. 어, 너무 앞에서 했나? 아, 야! <laughs> 아이씨, 짜증나. 아! 아! Barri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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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rrier.
휴.
실패 키키키키키키키으.
아, 까비. 나 개피야. 야야! 아, 나 아파! 아유, 마이 때문에 못하겠네.
보이기 시작한다. 응, 좋았어. 좋아.
와 방금 링피트하고 왔는데 링피트 하시네.
발밑을 조심해. 날 아래로 내려서 조여봐.
만보기 하면서 봐야지.
아, 아이람 뜨는 거야.
야호! 응, 잘했어. 계단은 허벅지를 높이 들면 오르기 쉬워. 오케이. Yes.
알아보기. 두 번 뛰었는데.
점프 구간을 달려서 넘어버리는 열아홉 마 제위 모습에서 열여섯 마 제위 흔적을 찾아볼 수 없다고 합니다.
음. 조금만 더 젖으면 내가 젖은 줄도 모를 거야, 이제.
를 선택해서 공격해. 언더 푸시. 자, 매끈한 팔뚝을 원하는 사람에게 좋아, 좋아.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회원님 너무 빠르세요. 옆에 보기를 보시고 속도를 맞춰주세요.
몸을 많이 움직였어. 나이스.
다음.
그래! 나이스! 죽이세요! 점화 걸었어요! 때리세요! 때리세요! 으. 하지만 요놈 그래 바로 맞췄고! 아! 와, 이걸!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연두는 말안드뤄는 지금 성추행범으로 신고가 들어왔는데 잠깐 서에서 이야기하시죠.
아.
어, 어, 주먹 나갈라 그러는 것 같은데? 어, 카메라는 안 부수는데요, 다행히? 아, 이거 뭔데? 아, 욕 먹을만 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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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싸! 싸! 겁나 싸! 싸! 더! 계속! 더 싸! 싸서 내쫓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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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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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살았어. 와, 확실히 진짜 담력 엄청 늘었다. 여러분, 이런 거는 진짜 일 년에 한 번 할까 말까 해갖고 <laughs> 제가 간이 시톨만 해줬을 때 그때쯤 시켜야 이제 조금, 조금 확장돼야지. 이러면은 저 이제 간 이따만 해줘요. 저 하나도 안 무서워하게 된다니까. 그럼 나 시시한 사람 되는 거야. 너네들이 이제 막 <laughs> 너네들이 이제 어, 재미없어진다고 보는 게 어? 오케이. 이거 돌렸지? 다 돌렸지? 얘들아 다 돌렸지? 돌렸지? 돌렸지?
물 마시면서 하라는 의미에서 부탁드립니다.
아! 아! 쟤 어떡해! 이거 아! 미친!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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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이상하다. 저번 주에도 이 장면을 본 것 같은데 데자부인가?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기억했어, 기억했어. 다행히 기억했어. 기억했어, 기억했어. 아, 네. 어메.
아, 뭐 이렇게 눈이 많아, 씨발 이거. 아, 나 생문 미쳤네 이거.
계단은 허벅지를 높이 들면 오르기 쉬워.
씨발, 족같은 게임. 족같은 게임. 너무 힘들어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확실히 들어올리자. 왼쪽, 오른쪽, 앞으로 이십 번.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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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열 번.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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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다섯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최고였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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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앞으로 열 번. 좋아, 좋아. 페이스를 올려볼까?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오케이. 앞으로 다섯 번. 좋아, 좋아. 오케이. 앞으로 세 번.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잘 해냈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복근.
아, 피 순식간에 사라짐?
교촌 허니콤보가 그렇게 맛있더라.
그 맛있는 걸 왜 그렇게 만들어요? 왜? 아! 뭐 있어! 뭐 있어! 아, 이제 코스프레하고 <laughs> 일 층에서 죽을 수 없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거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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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좋아. 마지막 한 번. 좋았어.
그 귀엽다는 말은 저기 그 십 대 스트리머 그 진짜님 양한테 가서 하세요.
완벽해. 계속해서 가자. 스킬을 선택해줘.
여기 아니에요?
만세 push. Good. 바로 그거야.
이거
스트레스가 제대로 안 돼. 아, 나 제대로 보시. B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어때? 와, 미쳐 날뛴대. 대박. 야, 나 저거 에이아이 이후에 처음 본다. 어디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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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형 리액션으로 일 플러스 일는 에엥 해줘요.
야, 그거 진짜 요즘 목이 안 좋아서. 아, 근데 회복은 할 텐데 옛날이랑 달라. 그 청아함이 없어. 일 더하기 일은 <laughs> 와나나랑 은, 은별이랑 합방할 때 은별이가 부러워요. 저 와나나는 내 건데. 아, 저 와나나는 내 옆에 있어야 하는데. 저 와나나는 확 벗겨버려야 제맛인데. 진수야, 네가 깨주라.
아, 알았어.
영혁아, 네가 해줘야겠다.
알았어요. 제가 할게요. 승태야, 왜 스탑하냐고.
<laughs> 야 얘들아.
매끈한 팔뚝을 원하는 사람에게 추천해.
아니! 아! 아! 아이씨! 아이씨불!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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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안녕! 복근 카드!
님들 이 게임이 왜 가벼, 몹시 가벼운 운동이 따로 뜨는지 알아요? 플랭크 이딴 거 할 때는 뒤지게 힘든데 이러고 하면은 또 이거 하는 동안 몸이 쉰다고! 심장박동수가 그래서 낮아지는 거라니까? 이게 힘들다니까? 이게 게임 그지 같은 이거 별로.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그래서 안 힘든 거야 이게. 이 쓰레기 같은 게임.
좋아. 좋아. 아, 뭐야! 아, 아, 분신 아니었어?
우와! 뭐야? <laughs> 살을 빼세요, 살을! 살이 찌니까 미니언한테 끼는 거 아닙니까? 살을 빼세요, 살을! 살을 빼시라고요, 살을! <laughs> 는 이 말은 스트리머에게 칼이 되어 돌아왔다.
이제 머리 안 아프죠.
안녕? 아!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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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죄송합니다. 열 시에 오픈하는데. 아!
네? 아니요, 그게 아니라.
어, 대화하는 것 같아. 나 여자랑 대화한다.
어, 그러니까.
어, 그래, 그래. 말해봐, 말해봐. 어. 아, 우리 학교? 우리 학교. 어, 우리 학교. 어, 우리 학교.
네, 맞아요.
어, 우리 학교. 어, 그래, 그래. 어, 맞아. 어, 그래.
이 학년 한유아예요.
아, 유아구나. 어, 일단 먼저 커피 만들어줄게. 커피.
음성인식 듣고 도망가겠다.
커피 만들어줄게. 어, 커피, 커피. 이거 이러면 되나?
아, 정말요?
응, 응. 어, 그럼, 그럼. 손, 손. 손, 아. <laughs> 여자랑 대화한다. 다른 포즈. 어, 다른 포즈. 아.
이렇게요?
아니. 그,
이분 스킨십 중독인가요?
그.
이 사람 이상해요.
귀여운 포즈. 귀여운 포즈. 귀여운 거 해봐, 귀여운 거.
음,
귀여운 거. 아, 이거!
이렇게요?
아, 좋아, 좋아, 좋습니다. 그대로. 짜! 아, 나이스, 나이스. 오, 또 나이스. 예. 오케이. 응. 어, 뭐야, 이거 잘못 썼다.
그리고 그 Alt E 누르면은 본인한테 바로 써져요.
예.
마우스 안 돼도.
포탑이
그
알트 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당했습니다.
Alt 야 알파벳 E 말한 거긴 한데.
더블 킬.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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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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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면서 때리면서 이거 천멸 천멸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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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멸평 아니 잠깐만 그 평타를 왜 안 때려 잠깐만 평 아니 얘를 앞에를 때려야지.
오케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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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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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렸어. 전멸, 전멸 평타. <laughs> 이게 아닌가? 아! 아파, 아파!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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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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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니
왜 안 죽여,
거기 포탑인데 거기는. 오케이 실 스노우볼.
멍청한 녀석.
누가 소문냈어요? 누가 투게더 전광판에다가 광고했어요? 원딜 못해서 오는 진짜 보러 오세요. 이런 거 했어요.
상대 아리인 김에 아리가 두 번 죽으면 뭘까요?
그게 뭐예요? 저 근데 어제 칼바람 할 때도 제가 아리였는데 구데스 해가지고 상대 바루스가 저한테 인성질하면서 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랑 이러면서 겁나 놀리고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는데 우리 팀원이 저한테 그래서 그냥 차단하고 하라고. 그 팀원이 너무 너무 고마워서 아무렇지 않은 척했는데 그냥 내가 원딜 너무 못하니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추워. 그렇지. 아,
우리 오들 주인님 같은 냄새가 나네.
아, 나 이거 살았어, 살았어. 괜찮아. 얼굴 보면 안 됐어. 정말. 왜 얼굴 보러 계속 해봐. 그 큐 한 대 맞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거 오시는 중에 죄송한데 롤학원보다 대학교 졸업부터 신경 쓰십시오.
방금. 아니, 얼굴 보자. 보러 갔다가 개처맞고 아니. 감사합니다. 나 도와줄게. 어, 왜 아무도 안 죽었지? 이상하다.
더블
어, 나야? 내가, 내가 더블 킬이야?
더블 킬.
나 트리플 킬인데?
마무리.
나이스. 와, 트리플 킬! 아, 나였어. 나 누가 더블 킬 하길래 와, 좋겠다 이랬는데 그게 나였지 뭐야. <laughs> 아, 다행이다.
위험해 보이는.
아, 지면 안 되죠. 어, 잠깐만, 이거 조졌다. 어, 뭐야! 나 이거 타이밍 맞게 했는데 딱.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더블 킬.
말도 안 돼.
적의 전장을 치료.
말도 안 돼. 이거 왜 죽었지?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말도 안 돼.